구약의 말씀은 룻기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부쫓았더라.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서신서의 말씀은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입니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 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아멘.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 요한네스 타울러라는 그 신학자가 있습니다. 아, 마이스터 에크하르트의 제자이고 어, 하인리히 수소와 함께 그 십사 세기 독일 신비주의를 이끈 인물입니다.
천삼백이십 년대에 있었던 기근과 또 천삼백사십팔 년쯤에 유럽을 휩쓸었던 페스트의 창궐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무렵에 이제 사람들이 하나님께 회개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영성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는데, 그때 이 요한네스 타울러는 하나님의 친구들이라는 운동을 펼치면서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사역을 했습니다. 이 요한네스 타울러는 종교인들이 외형적 모습에 지나치게 관심을 기울이는 그런 현상을 나무라면서 내적 생명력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 요한네스 타울러의 설교에는 하나님의 내재라든지 내적 빛이라든지 이런 표현이 아주 많이 등장합니다. 어, 마틴 루터 역시도 이 요한네스 타울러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루터는 이 타울러를 독일 교회의 아버지라고 불렀습니다. 어, 이분이 한 설교 중에서 스물두 개를 묶어서 독일어로 출판한 완덕의 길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완덕의 길의 결론적인 주제는 독일 신비주의의 근본 사상이라고 할 수 있는 인간 영혼과 하나님과의 연합에 있습니다. 인간 영혼과 하나님과의 연합. 어, 타울러의 이 설교의 중심 주제는 항상 하나님과의 연합이었어요. 하나님과의 연합. 그리고 이 주제, 하나님과의 연합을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하나님과 연합할 것이냐. 어, 그 모색과 성찰이 나머지 설교의 주제를 주로 이뤘습니다. 무엇보다도 타울러는 하나님과 연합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노력이 표면적 거칠애를 벗어나서 내면의 중심을 새로이 하는 것에 집중되어야 한다. 그렇게 강조했고, 그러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할 것, 그리고 성령의 임재와 현존 가운데 있어야 할 것을 끊임없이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타울러는 이 두 가지 노력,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임재와 현존 안에 있기 위한 이 노력을 통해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자와 하나님을 거짓으로 사랑하는 자를 구분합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자와 거짓으로 사랑하는 자의 차이는 그가 표면적 거칠애를 벗고 내면의 중심을 기경해서 땅을 파서 엎듯이 기경해서 하나님과 진정으로 연합하고 있느냐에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오늘 복음서의 말씀을 보면 서기관 중 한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모든 계명 중 첫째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요. 어, 디아스포라 유대교의 교리문답 교육에서 유래한 물음인데 어, 그 물음이 지금 서기관, 그러니까 율법학자예요. 이 사람은 신학자입니다. 신학자에 의해서 제기된 거예요. 모든 계명 중에 첫째, 으뜸이 뭡니까? 라는 거예요. 어, 그런데 마가에 따르면 이 율법학자의 질문은 그 이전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질문을 던졌던 바리새인, 또 헤롯 당원들, 또 사두개인들, 이 사람들하고는 아주 질적으로 다른 질문이었습니다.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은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 질문을 던졌어요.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이게 지-, 어, 함정이에요. 세금을 바치라고 하면 매국노라 할 것이고, 바치지 말라고 하면 또, 어, 그걸 가지고 트집을 잡을 것이고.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도 않으면서 계대 결혼법, 형제가, 형제 중 하나가 죽으면, 자식이 없이 죽으면 또 형제 중 하나가 그 형수와 결혼해서 자녀를 낳아줘야 되는데, 예, 그렇게 해서 여러 번의 형제들이, 예, 그 형수와 결혼을 하고, 어, 그랬을 때 부활한 후에는 그럼 이 사람은 누구의 아내입니까? 이런 질문을 던져요. 자기들은 부활을 믿지도 않으면서 그런 질문을 던지는 것은 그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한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서기관, 율법학자는 태도가 굉장히 달랐다는 거예요. 이 율법학자는 순수하게 진리를 향한 물음, 정말 구도자적인 물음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어, 이 사람은 예수님께서 적대자들, 그러니까 바리새인이나 헤롯 당원이나 사두개인들의 물음에 지혜롭게 대답하는 것을 보고 그리고 이제 자기 가슴 속에 오랫동안 숙제처럼 간직하고 있었던 물음 하나를 생각해낸 거예요. 그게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당시 모든 신학자들의 물음이었습니다. 육백십삼 개의 계명 중에서 가장 으뜸되는 계명은 무엇일까? 어, 왜 그게 궁금하겠어요? 정말 하나님의 뜻에 가장 핵심적인 건 뭘까라고 하는 것이죠. 그게 궁금했던 거죠. 그래서 이 서기관의 질문 속에서 예수님은 아, 이 사람이 진리에 대한 목마름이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이 사람에게 어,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라고 화답해 주십니다. 멀지 않도다라는 이 화답 속에는 구도자적인 그의 자세에 대한 칭찬의 의미, 또 격려의 의미도 있습니다. 반면에 멀지 않도다, 즉 아직은 아니라 이런 의미도 있어요. 그래, 가까이 가긴 갔는데 아직은 부족하다. 모든 계명 중에 첫째 되는 계명이 뭡니까? 라고 묻는 이 구도자적인 자세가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다가선 것은 사실이지만 그러나 아직 너에게 믿음의 과제는 남아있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 남아있는 믿음의 과제가 뭔지 주님은 이렇게 부연해서 설명해 주세요. 오늘 말씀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보십시오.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보게 되는 건 예수님께서 당시 유대인이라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신명기 육 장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을 근거로 대답을 하셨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쉐마 본문이에요. 이스라엘 신앙의 신조라고 할 수 있는 들으라 쉐마를 인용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예수님께서 쉐마를 이용해서 말씀하실 때 이 서기관은 아주 신선한 충격을 받았겠죠. 더욱이 예수님은 인간 생명을 이루는 세 가지 조합, 즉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계명 중에 으뜸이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 한 구절 안에서 이미 예수님은 온전한 인간상을 제시하고 계세요. 육체적 본성인 마음, 이성적 본성인 뜻, 그리고 이 둘을 아우르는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인간상이다. 그런 말씀이죠. 모차르트에 대한 신학적 접근으로 쓰인 하나님은 음악이시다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에서 저자인 레기날드 링엔바하는 이런 말을 합니다. 모차르트의 연주를 듣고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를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음악을 듣고 그 음악을 이해하는 것에 있어서도 그 음악가를 먼저 사랑하는 것이 우선인데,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런 신앙은 성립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 가르침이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둘째 계명을 말씀하십니다. 삼십일 절 보십시오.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둘째 계명으로서의 이웃 사랑 역시도 구약 성경에 기록돼 있죠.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 보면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런데 이 레위기에서의 동포의 개념은 그냥 자기 동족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유대인만 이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이 예수님에 의해서 재해석되고 있는 것인데 그 재해석에 있어서 이웃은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유대인만이 아니라 사마리아 사람, 또 당시에 소외되어 있던 여인들, 아이들 다 포함해서 이웃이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다, 그런 의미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은 마태도 누가도 중요한 비중을 가지고 다 기록하고 있어요. 마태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로부터 삼십구 절에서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크고 첫째 된 계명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을 소개해요. 그러면서 첫째 계명 못지않게 둘째 계명도 중요하다고 가르쳐 줍니다. 오늘 말씀에서 마가도 둘째 계명을 이야기한 가운, 이야기하고 나서 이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라고 이야기하죠.
누가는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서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신 예수님 말씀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이어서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묻는 율법 교사의 질문을 소개하고 그리고 바로 이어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들려줍니다. 그러면서 진정한 이웃의 의미를 가르쳐 주는 것이죠. 음? 제사장도 그냥 지나가고 레위인도 그냥 지나갔는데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나 쓰러진 사람에게 다가가서 어, 그의 상처를 치료해주고 그를 여관에 데려다주면서 치료를 부탁한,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진정한 이웃이냐라고 이웃의 의미를 새로 설명해 주시죠. 그러면 마가는 왜 이렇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첫째 계명과 둘째 계명으로 이야기하는 것일까? 마치 이웃 사랑이 하나님 사랑에 종속돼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마가가 이렇게 하나님 사랑을 먼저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이웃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은 진정한 이웃 사랑이 우리 인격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이다. 그걸 가르쳐주기 위해서 하나님 사랑을 먼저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때야 비로소 필연적으로 이웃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삶의 첫 자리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계셔야 됩니다. 인간의 인격과 삶의 품위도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첫 자리에 계실 때 가능해지는 것이고, 이웃을 나와 타자로서의 사람, 나와 분리된 존재가 아니라 내 몸으로 발견하게 되는 것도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첫 자리에 계실 때 비로소 가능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고 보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상호 보완적으로 서로 결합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 없는 이웃 사랑은 변질되기 쉽고, 이웃 사랑으로 이어지지 않는 하나님 사랑은 거짓 신앙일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오늘 복음서의 서기관은 슬기롭게도 예수님 말씀의 뜻을 잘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답합니다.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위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라.
서기관이 이렇게 지혜롭게 대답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라고 화답을 해주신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이 말씀은 아직은 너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않은 존재이다, 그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 사람은 아직도 여전히 율법을 기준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네가 하나님 나라에 멀지 않도다라는 이 칭찬은 굉장히 고무적이지만 그러나 아직의 의미가 있다는 것. 너는 아직 율법 안에 머물러 있고 계속해서 너는 율법을 근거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 멀지 않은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존재가 되려면 너는 이제 율법을 극복하고 믿음으로 들어서야 된다는 거예요. 복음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가장 큰 계명보다 더 크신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을 나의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에덴 동산에서 잃어버린 하나님 형상을 그리스도 안에서 찾을 때 너는 하나님 나라 안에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요한네스 타울러의 말처럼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연합할 때 그때 비로소 너는 완덕의 길로 들어설 수가 있다. 그런 것이죠. 그것이 복음이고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진수입니다. 그것이 은혜이고 구원이고 기쁨이고 복입니다. 오늘 구약의 말씀에 등장하는 룻이라는 여인이 있습니다. 이 여인이 보여주는 게 바로 그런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다가가는 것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을 이 룻이라는 여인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나오미란 여인이 있었습니다. 베들레헴에 기근이 들어서 이 나오미가 남편과 함께 두 자녀와 함께 모압으로 갑니다. 그런데 그 모압 생활에 채 적응하기도 전에 남편이 죽고 말아요. 그리고 채 얼마 지나지 않아서 무슨 이유로 그랬는지 두 아들마저도 죽고 말아요. 이때 나오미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남편도 잃고 두 자녀를 먼저 보낸 어미의 심정입니다. 훗날 이 나오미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그때 동네 사람들이 나와서 반겨줘요. 그런데 그때 나오미가 하는 말이 뭐예요? 나를 마라라고 불러다오. 그렇게 말하죠. 마라, 쓰다, 그런 의미입니다. 나는 인생의 쓰디 쓴 맛을 봤다, 그런 의미죠. 그런 나오미가 어, 이제 모압 땅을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두 며느리를 불러요. 불러서 이제 나는 어, 베들레헴으로 돌아갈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고향으로 부모님께로 돌아가라. 이렇게 말을 해요.
룻기 일 장 십삼 절 하반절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어? 남편을 잃고 두 자식을 잃은 그 이후로도 마음이 아프지만 그러나 너희들도 남편을 잃은 것이니 너희들 마음은 또 얼마나 슬프겠니? 예, 너희들을 보면 내 마음이 아프다. 그런 것이죠. 그래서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부모님께로 돌아가라고 그러는데 오르바는 눈물로 작별하고 정말 부모님께로 돌아갑니다. 누구도 이 오르바의 선택을 책망할 수 없습니다. 오르바는 상식선에서 처신한 거예요. 그런데 이 룻의 마음은 달랐습니다. 룻은 상식선을 넘어섭니다. 시어머니의 가슴에 새겨진 상처와 그녀가 홀로 눈, 흘린 눈물의 그 의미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룻은 차마 시어머니를 떠나지 못해요. 그래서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보면 단호하게 이렇게 말해요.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어, 사람의 사람다움은 자기 초월에 있다고 그럽니다. 룻은 욕망이 잡아끄는 대로 처신하지 않고 시어머니와 아픔을 함께하는 길을 선택합니다. 오르바가 시어머니에게 가까이 있는 존재였다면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의 인생 속으로 화육해서 시어머니와 연합을 이루어냅니다. 요한네스 타울러의 말대로라면 하나님과 연합을 이루어낸 거예요. 시어머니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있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연합을 통해서 룻은 예수님께서 오시는 길에 다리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이 룻이라는 여인은 예수님을 빼어 닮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미리 보여준 여인이 되는 것이죠. 오늘 서신서의 말씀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룻은 사랑을 통해서 시어머니와 자기 구원을 이루었고 예수님은 사랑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결국 신앙은 사랑을 통해서 표현됩니다. 오늘 우리는 성찬례에 참여하게 되는데 가장 큰 계명보다 더 크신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살이 찢기시고 당신의 피를 흘리셔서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그 사랑을 먹고 마시게 되는데 그 사랑을 먹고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먹고 또한 우리도 사랑으로 살아감으로써 하나님 나라에서 멀, 멀리 있지 않은, 멀지 않은 곳이 아닌 하나님 나라 안에 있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안에 있는 존재, 그 기쁨이, 그 감격이 여러분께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